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레아입니다. 오늘은 1편에 이어 2편인데요. 오늘은 역시 탈출맵을 할 거예요. 지금 애기 소리가 들리죠? 근데요, 엄청 시끄러워요. 네, 이 점 약간 양해해 주시고요. 네, 그럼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시끄럽죠? 방금까지 걸어 잠그고, 네, 플레이를 계속. 아, 맞나요? 네, 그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상한데? 아, 네. 올라오죠. 하겠습니다. Jumping, jumping, jumping. 네. 또 spawn point 하지 않고. 아! 근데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있네요. 네. 아! 네. 그럼요. 죄송해요. 지금 엄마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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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네. Spawn point 또 가고요. S P A W N V O. 네. 할 수 있습니다. 헛, 아. 시계 소리가 좀 들리죠? 그럼요. 제가 또 다른 것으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헛, 둘, 헛, 둘, 헛, 둘, 헛, 둘, 헛, 둘. 네. 여기는 이제 괜찮을 거예요. Kill이죠? Kill인가요, 여기? Kill 쳐야 되나? 까먹었어요. Kill인 것 같네요. 아, kill. 갑자기 올라왔죠? 헛, 헛. 죄송합니다. Jumping. 아, kill. 헛, 헛. 또 kill.
따뜻하지 않니?
네, 지금요. 계속 플레이하겠습니다. 어? 네. 아, 또, kill. Kill. Jumping, jumping. 아! 네. 네. 또 죽어주고요. 또, 할 수 있습니다. Respawn point 지점. 헛! 나와 있고요. 헛! 헛! 했습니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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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 헛! 됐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아! 응? Kill. Kill이 좋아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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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꺄! 몇 번 죽었죠? 진짜 많이 죽었네요. Kill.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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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들어왔습니다! 네. 응, 오빠 잘 떨어져야겠어. 고, 잡시다. 어합! 네. 어디죠? 응, 오빠. 받아주고요. 와, 드디어 나왔다. 응, 오빠 잘 떨어져야겠어. 뭔가 dropper하면 제가, 응, 뭐야. 뭐죠? 이상하네요. 아, 또 명령을 쳐야 되네요. 응? 아닌가, 이거? 아닌가요? 그러면, 헛! 네, 그럼, 자야죠. 여기 왔는데. 아, 일어났다. 뭐야? 켰나? 켰어요.
스폰. 미로인가? 미로는 오른손의 법칙이죠. 아, 가운데의 법칙이죠. 아, 그러면 왼쪽으로 가야 하나요? 오른쪽. 어떻게 하는 거야? 부시는 건가? 부시자. <laughs> 뭐 이상한 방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열심히 캡시다. 아, 이 방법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일단. 그래도 해봐야죠. 이거 맞네요? 쪽지가 떨어져 있다. 읽어보자. 쪽지, 사라야, 내가 혹시 몰라서 함정을 만들어 놨어. 그 대신 힌트를 알려줄게. 엄마는 빨간색과 초록색을 싫어해. 빨간색과 초록색을 싫어한다. 기억해둬야지. 빨간색과 초록색. 수상한 바닥을 봐주세요. 아! 이거지. 당연히 맞겠죠, 이거? 역시. 와. 창고에 가서 카트를 꺼내 가세요. 진짜 좋아해요. 타기. 달리자. 아, 응? 안 돼. 다시 가야 돼. 혹시 모르니까. 타기. 이야. 슬라임인가? 헛. 멋있다. 헛. 아, 점핑. 네. 생존모드 아니시죠? 만약 아니라면 생존모드로 바꿔주세요. 안 그러면 도대체. 아니면 3, 아니면 4로 하세요. 안 그러면 좀비가 잘 안 나와요. 창고에 가서 옷을 꺼내고 칼을 가져오세요. 설마 아직도 좀비 때려잡는 건가요? 그런 거 하면 자야죠.
일단 입어야겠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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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또 2편은 설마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뿅!